이건 아직 확정은 아니지만 내년부터 시니어 제도가 꽤 달라질 수 있습니다. 미리 알고 있으면 준비가 됩니다. 오늘은 2026년에 달라질 가능성이 높은 시니어 제도 3가지를 미리 알려드릴게요. 다만 지금 소개드리는 내용은 정부 예산안과 발표 기준으로 정리된 내용이라 추후 세부 내용이 변경될 수 있다는 점 꼭 참고해주세요. 첫 번째, 기초생활보장 기준 완화. 2026년 기준 중위소득이 6.5% 인상될 예정이라 생계급여, 의료급여, 주거급여 수급 기준이 완화될 가능성이 큽니다. 즉, 올해는 대상이 안 됐더라도 내년엔 새로 포함될 수 있는 분들이 생깁니다. 정확한 적용 대상은 연말 보건복지부 고시에서 확인해야 합니다. 두 번째, 노인 일자리 확대. 정부는 내년도 예산안에서 노인 일자리 115만 개 이상 확보를 추진 중입니다. 기존보다 약 20만 개 늘어난 규모이며 새로운 일자리 유형 디지털 서포터, 돌봄 보조, 지역관리 등 이 신설될 예정입니다. 확정 시기와 모집은 2026년 초 노인 일자리 포털 공지로 안내됩니다. 세 번째, 고령자 통합장려금 신설 추진. 비수도권 고령층에게 월 10만원 수준의 장려금을 지원하는 고령자 통합장려금 제도가 새롭게 검토되고 있습니다. 아직 법안 심의 단계이지만 시범지역부터 시행될 가능성이 있습니다. 확정되면 각 지자체 복지과나 복지로 공지에서 신청 안내가 나올 예정입니다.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. 오늘 소개한 내용은 예정 혹은 검토 단계의 정보입니다. 즉, 정책이 실제 시행될 때는 금액, 대상, 지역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영상을 보신 뒤에는 복지로, 보건복지부, 노인일자리 포털의 공식 공지를 꼭 확인해 주세요. 미리 알고 준비하는 사람만이 정책이 시행될 때 가장 먼저 혜택을 받습니다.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다음 업데이트도 함께 받아보세요.